안녕하세요. 시초서의 신나는 하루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슬라임 손가락으로만 만지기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. 이 두 손가락 그럼 가볼까요? 고고싱. 안녕 이라는 게 아니라 고고싱. 피읍 바풍 성공했다. 벌써 힘드네. 제가 자꾸 손으로 계속 만지는데 그러면은 목숨이 3개 있다고 하고 이렇게 만질 때마다 목숨이 한 개씩 줄어들고 그러면은 망하는 겁니다. 오케이요? 감사합니다. 안 되겠어. 조금 퐁당퐁당한 슬라임이 필요해. 짠. 목숨 한 개 줄어들었다. 목숨 2개 줄어들었다. 이걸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군요. 에, 힘들어. 멘고. 목숨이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.
힘들어. 힘들단 말이야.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고행. 그렇지만 눌러주시면 좋겠는데 구독 늘리기 위해 하는 거라서. 와, 구독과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, 바이바이. 연휴 잘 보내세요. 안녕.